남성 보컬 그룹 SG워너비가 1년 반 만에 새 앨범을 냈습니다.
특유의 소몰이 창법은 변화가 느껴지면서도 여전한데요. 새로운 음색을 찾아 나선 SG워너비를 스포츠 동아 이정현 기자가 만났습니다.
비가 내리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내 사랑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에 새로 발표하신 음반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이번 앨범은요, 저희 SG워너비 7집 앨범인데요. 파트 1, 2로 나눴어요. 그래가지고 6곡 먼저 여러분들께 파트 1으로 공개를 했고요. 그리고 파트 2는 이제 곧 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쯤 해가지고 파트 2로 또 6곡이 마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곡을 세분화시켜서 항상 저희가 생각했던 게 12곡, 뭐 한 정규 앨범에 12곡이면은 12곡 정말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 한두 곡만 이렇게 빛을 발한다는 점이 너무 아쉬워서 이번에는 좀 나눠서 여러 곡을 좀 여러분들께 어필해보고자 1, 2로 이렇게 나누게 됐는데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또 파트 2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이번 타이틀곡 해바라기가요, 옛날 SG 워너비의 옛날 노래랑 좀 비슷하다는 의견이 많은데,
180도 변해서 나와야 한다, 정말 다르게 나와야 한다라는 강박에 쌓여서 나오면 오히려 더 좀 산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요번에 저희가 처음부터 생각했던 부분이 에스지워너비스러운, 가장 에스지워너비한테 잘 어울리는 곡으로 활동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다 입을 모았었어요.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녹음하면서도 해바라기라는 곡이 가장 저희한테 잘 어울렸고, 또 이렇게 다 같이 회의를 했을 때도 해바라기라는 곡이 가장 좋다고 또 입을 모으게 됐고, 그래서 네.
SG 워너비 하면 소몰이 창법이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 앨범에는 그 소몰이 창법을 버렸다고 하던데,
요번 앨범도 역시 또 들어보시면은 또 그 소몰이 창법이 들어있고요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저희 색깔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버린다, 바꿨다 이런 말들은 그냥 되게 그냥 형식적인 것 같고, 그냥 저희는 그 색깔을 버린다기보다는 그냥 그걸 저희만의 색깔로, 저희만의 칼라로 가지고 가고 싶어요. 예.
기존의 SG 워너비 하면 약간 우울하거나 좀 어두웠던 색깔이 좀 기억이 나는데요. 좀 지금 분위기도 굉장히 좀 밝고 좀 이번 음반에도 좀 밝은 게 좀 들어갔을까요?
네. 네.
<laughs>
그게 이제 예전에 살다가나 죄와 벌 이런 노래를 할 때는 너무 우울해서 사람들이 걱정이었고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또 너무 밝아서 예전 느낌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오랫동안 노래를 할 거기 때문에 슬프고 힘든 사람들한테 위로해 줄 수 있는 발라드도, 그리고 행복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행복함으로 위로를 또 주고 싶기도 하고, 여러 방면으로 계속 도전을 계속 할 거예요.
그리고 용준 씨 여자친구가 되게 유명한 황정음 씨잖아요. 이번 음반 낸다고 했을 때 또 뭐라고 해주시던가요?
아, 네.
음반 내기 전에 살이나 좀 빼라고, 네, 그런 얘기 좀 해주고요. 그리고 요번에는 좀 좋은 노래 잘 신경 써갖고 요번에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예, 이렇게 응원도 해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가이드곡 나왔을 때 이렇게 들려줬어요, 미리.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노래 너무 좋다고.
그럼 마지막으로 SG워너비의 향후 활동 계획 같은 거라도 말씀해 주시면.
앨범 활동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11월 20일 날부터 서울에서 전국 투어를 시작으로 한 7개에서 10개 도시 정도로 움직일 것 같아요. 이제 지방 곳곳마다 여러분들 찾아뵙고 활동할 거고요. 그리고 12월 달은 일본에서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디너쇼를 합니다. 이제 일본 팬 여러분들 만나러 갈 테니까 그때도 많은 박수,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. 앞으로 공연으로 많이 찾아뵐 것 같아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